우리 아이 절대 못 걸을 거라는 말 그 한마디가 제 심장을 미친 듯이 후려쳤어요. 눈앞이 캄캄해지는 기분이었어요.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죠. 다른 아기들은 뛰고 걷는데 우리 아가는 앉아서 발만 버둥거렸어요. 집에는 무거운 침묵만 가득했어요. 밥을 넘기는 것도 고통이었죠. 하지만 전 절대 포기할 수 없었어요. 우리 아가는 걸어야만 했어요. 전국 방방곡곡 좋다는 병원은 진짜 안 가본 데가 없어요. 재활치료는 생각보다 훨씬 힘들었어요. 아가는 아프다고 울고 저도 같이 울었죠. 수십 번, 아니 수백 번을 넘어졌을 거예요. 울음소리가 멎을 날이 없었죠. 아가가 잠든 후에도 제 밤은 끝나지 않았어요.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야 했으니까. 아주 가끔 미세하게 움직이는 근육을 느꼈을 때 전 희망을 봤어요. 괜히 힘들게 하지 마라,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. 그런 말들 너무 많이 들었어요. 그래도 전 믿었어요. 우리 아가가 할 수 있을 거라고, 언젠가는 분명히 일어설 거라고. 걷게 해줄 수만 있다면 뭐든 했어요. 특수 신발, 보조기 다 채워줬죠. 엄마 아파요 이 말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졌어요. 그러다 어느 날 벽을 짚고 한 발을 살짝 떼는 걸 봤어요. 진짜 심장이 쿵했죠. 아가도 알고 있었던 걸까요? 자기도 이겨내야 한다는 걸. 하루하루 정말 아주 조금씩이지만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제 손이 아가의 기둥이 되어줄 수 있다면 전 뭐든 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어느 날 드디어 올 것이 왔어요. 운명의 순간이요. 아가는 평소와 달랐어요. 뭔가 해내겠다는 눈빛이었죠. 저도 모르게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. 제발, 제발. 다리는 후들거리고 온몸으로 버티고 있었어요. 그때였어요. 아가 다리에서 느껴지는 미친 듯한 힘. 제 눈을 의심했어요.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. 아가는 이를 악물고 있었어요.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기려고요. 그리고 마침내 보조 없이 혼자 일어선 거예요. 저 진짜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펑펑 울었어요. 그리고 기어코 한 발을 내딛었어요. 세상의 모든 기적이 담긴 첫걸음이었죠. 아가는 몇 걸음 더 떼어 제 품에 안겼어요. 그 순간 제 모든 고통이 사라지는 기분이었죠. 처음엔 절대 못 걸을 거랬던 의사 선생님도 완전 놀라셨어요. 이건 기적입니다. 하고요. 이제 우리 아가는 제 손을 잡고 당당하게 걷고 있어요. 뛰는 다른 아이들 부럽지 않게 이제 우리 아가는 자유롭게 뛰어요. 힘들었던 순간들이 스쳐 지나가지만 이젠 모두 소중한 추억이에요. 이 작은 발로 세상 끝까지 함께 걸어갈 거예요. 이 미소를 볼 수만 있다면 어떤 고통도 감수할 수 있었어요. 우리 아가는 이제 어떤 길이든 갈 수 있어요. 빛나는 미래를 향해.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기적이 찾아오기를 저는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더 많은 감동 스토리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